여러분들이 기록지를 보면은 기록지에 이렇게 발파 진동 기록지가 있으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프가 있죠. 네 개 그래프 여기가 제로다. 여기 제로면은 요거는 S 사운드가 되고 사운드. 그 다음에 요거 순서는 다 틀리지만 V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T가 될 수 있고 L이 될 수 있어요. 사운드 소리. 발파 꽝 할 적에 소리가 예를 들어서 뭐 꽝, 꽝 이렇게 갔다. 이, 이 소음치를 계산하는 거죠. 이 소리. 그 다음에 진동. 진동은 발파할 적에 보면 내간의 시차가 있으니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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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럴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버티컬의 진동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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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갈 수가 있죠. 그 다음, 자, trans 방향, 횡방향. 횡방향 진동도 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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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보통은 버티컬 방향이 큽니다. 위아래 진동이 위치가 다 틀리지만은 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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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식으로 가죠. 우리 들을 적에는 꽝 하고 끝나지만 그 시차가 내간의 시차가 천분의 이십오 초로 터지니까 이렇게 진동이 잡히겠죠. 그 다음에 롱 방향, 롱 방향도 마찬가지로 진동은 작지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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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터질 거다고. 이런 식으로 진동이 이제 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어떤 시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발파 진동 계측기로 진동을 측정할 경우 같은 시간대에, 같은 시간대에는 뭐냐면은 요 시간, 여기만 영이면 여기 일 초다. 그럼 일 초에 요 시간대, 요 시간대가 만약에 일 에스이씨 일 초다. 요 시간대에 요 진동, 그죠? 요 진동이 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어, 그 수직 성분이 영 점 일이 카이. 요때 요 버티컬 수직 요것이 영 점 일이 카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trans 영 점 일오 카이, 요것이 영 점 일오 카인이고, 그러니까 수직 성분이 영 점 일이고 접선 성분이 영 점 일오니까 접선이 더 크네요. 그 다음에 진행 성분, 진행 성분 long, long L 방향이죠. 요 성분이 어, 영 점 일일, 영 점 일일 카인. 자, 이렇게 됐을 적에 요거의 최대 합성 진동치를 구하라 이런 얘기죠. 자, 여기 이렇게 이런 의미고 요걸 공식만 알게 되면은 우리가 피브이에스, peak vector sum이죠. 요거 하나하나 입자를 뭐라 그러냐면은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V, 요거 하나하나 성분은 피피브이입니다. 요거에 V의 피피브이, 요거 피피브이, 피피브이가 돼요. 왜 피피브이? 요거는 peak particle velocity, 최대 입자 속도. Peak 입자, particle, P A R T I C L E, particle 속도, V L O C I T Y, velocity라 그죠? 그러니까 피피브이는 peak particle velocity를 피피브이라고 하고 피브이에스는 peak vector sum을 갖다가 피브이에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V 성분의 피피브이, T 성분의 피피브이, L 성분의 피피브이라 그죠? 각각의. 자, 그런 경우가 있고, 여기에서 요걸 가지고 이제 지금은 이제 계측기에 딱 나오지만은 옛날에 여기 안 나올 때는 공식이 뭐냐면 피브이에스는 피브이에스가 최대 합성 진동치죠. 자, 피브이에스는 루트, 루트를 vector sum이니까 루트를 씌워야 되겠죠. 루트 씌워가지고 V의 제곱, V 성분의 제곱 플러스 T 성분, T 성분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L 성분의 제곱. 요 공식만 알고 있으면은, 요 공식만 알고 있으면은 이 문제는 그냥 그대로 푸는 거예요. 제가 나머지 설명드린 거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제가 하나하나 풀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도록 만들어 준 겁니다. 그냥 공식을 외우면 안 외워지죠. 이렇게 해서 피브이에스는 peak vector sum이다. 최대 합성 진동치는 벡터, 벡터가 뭐야? 벡터, 벡터 값 아닙니까? 그죠? 힘의 방향에 관계없이 힘의 세기. 그러니까 피브이에스는 루트 V, vertical 값의 제곱, trans 값의 제곱, longitudinal 값의 제곱이죠. 그대로 대입만 하면 돼요. 자, 루트. 자, vertical이 얼마나 그랬어요? 수직 성분이 영 점 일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영 점 일이의 제곱승입니다. 제곱승. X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만약 여기 골치 아프면 나중에 가로를 쳐버려요. 이렇게 가로를 치면 돼요. 루트 해놓고 가로 열고, 여기 가로 열고 영 점 일이의 제곱. 그 다음에 trans는 얼마나 그랬어요? Trans 영 점 일오죠? 영 점 일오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어, longitudinal long 영 점 일일, 영 점 일일의 제곱 가로 닫고. 이렇게 계산기 눌러보면은 얼마가 되냐 하면은 영 점 이이일, 영 점 이이일, 그러니까 약 영 점 이이 뭐가 됩니까? 센티미터 per second 되고 카인이 됩니다. 카인은 카인 영 점 이이 카인이 되죠, 답이. 이해 가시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나머지 건 다 안 써도 되고 요, 요거, 요것만 쓰면 되는 거예요. 요것만 쓰면 답이 되는 거고, 아, 나머지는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 공부하기 쉽게끔 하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하셔가지고 공부를 잘 하시면 됩니다. 자, 문제 칠 번 문제가 그렇습니다. 자, 문제 팔 번 문제.
자, 문제 팔 번 문제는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어, 아래에 쓰시오 그랬는데, 자, 흑색 화약 표준 배합 비율이라고 그랬죠. 흑색 화약. 우리가 흑색 화약은 질산 칼륨이죠. 케이엔오쓰리. 질산 칼륨. 케이엔오쓰리 플러스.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우리가 그 질산 칼륨에다가 어, 그 다음에 S 플러스 C라 그러죠. 케이엔오쓰리 플러스 S 플러스 C라 그럽니다. 케이엔오쓰리가 질산 칼륨이죠. 엔오 질산, K는 칼륨. 질산 칼륨 플러스 S는 뭐예요? 황, 유황이라 그러죠. 유황. 유황 플러스 C는 목탄, 탄소니까 목탄. 요거죠. 그러니까 질산 칼륨에 어, 유황 플러스 목탄이죠. 흑색 화약의 원료가. 요것이 질산 칼륨이 몇 퍼센트입니까? 칠십오 퍼센트죠. 칠십오 퍼센트 플러스, 여기서 헷갈리는 것이 유황이 비싸겠어요? 목탄이 비싸겠어요? 유황이 좀 더 비싸겠죠? 유황을 조금 더 적게 넣고 목탄을 조금 더 많이 넣으면 되겠지. 비싼 걸 적게 해야 되니까. 요거 십 퍼센트, 아, 그럼 헷갈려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이렇게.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 십이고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유황이 십 퍼센트고 목탄이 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 번이 십, 십이 되는 거고, 어, 일 번이, 일 번이 뭐예요? 일 번이 S 황, 그죠? 일 번은 유황을 쓰면 되고, 유황. 황이나 유황을 쓰면 되고, 일 번은. 그 다음에 이 번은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쓰면 되고, 칠십오니까 퍼센트 안 쓰면 그냥 십만 써도 되고, 원래는 퍼센트죠. 칠십오 대 십 대, 그 다음에 삼 번도 음, 십오 퍼센트. 그죠? 이렇게 비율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암포, 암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암포, 암포의 혼합비 중량은, 질, 그러니까 암포는 뭐예요? 질산 암모늄 유제 폭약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질산 암모늄, 암포의 혼합비, 질산 암모늄은 뭐랬어요? 엔에이치 포 엔오 쓰리라 그랬죠. 질산 암모늄 플러스 넘버 투의 경유라 그랬죠. 넘버 투에 기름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 질산 암모늄이 몇, 몇 퍼센트? 여기 구십, 많지 구십사 퍼센트. 구십사 대 경유가 몇 퍼센트? 육 퍼센트. 구십사 대 육 하면 되죠. 구십사 대 육. 그러니까 사 번이 구십사, 오 번이 육 하면 되죠. 그 다음에 내홍 폭풍 비율이죠. 내홍 폭풍. 내홍 폭풍은 폭분 비율. 내홍이 뭐예요? 내홍은 어, 기폭제로서 에이치지, 수은 들어가죠? 에이치지, 에이치지 오엔씨의 투죠. 에이치지 오엔씨 투. 내홍. 피비엔 쓰리 투가 질화납이고 기폭제로 쓰이죠. 자, 내홍에다가 폭분, 폭분을 뭘 쓰냐 하면은, 어, 내홍이 분해할 때 왜 이걸 쓰냐 그러면은 이 내홍이 분해, 내홍이 분해할 때, 어, 씨오, 일산화탄소죠. 씨오가 발생되는데 이 씨오 일산화탄소를, 일산화탄소 나쁘니까 씨오를 씨오투, 이산화탄소로, 어, 바꾸어서 발생하게 만드는, 만들게 하기 위해서 뭘 한다? 내홍 폭분을 쓰는 거예요. 내홍 폭분을 왜 쓰냐 그러면은 내홍이 분해될 때 에이치지오엔씨 투가 분해할 적에 일산화탄소를 발생하기 때문에 일산화탄소를 이산화탄소로 변경시키기 위해서 내홍 폭분을 하는데, 내홍 폭분은 뭐냐면 케이씨엘오 쓰리입니다.